네, 여러분. 조금 전 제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혹시 아시겠나요? 네, 맞아요. 숲의 맑은 공기를 마시며 명상을 했는데요. 명상은 생각을 집중하고 마음을 훈련해서 나의 마음을 바라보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눈을 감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명상은 왜 필요한 것이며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오늘은 명상이 필요한 이유와 명상의 좋은 점, 그리고 명상 실천 방법에 대해 알아본 후 실제 상황 속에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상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명상이 필요한 이유는 일상 속에서 지친 마음을 정리하고 마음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인데요. 또한 명상을 통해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나의 모습이 어떤지 알게 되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명상을 했을 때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감정 조절이 힘들 때 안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명상을 하게 되면 내 마음이 편안한 상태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때문에 스트레스는 줄어들고 차분한 감정을 유지할 수 있어요. 둘째, 스트레스가 줄어들기 때문에 몸과 마음이 더 건강해집니다. 명상은 불안한 마음을 해소해주기 때문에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할 수 있고 여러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셋째, 기억력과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반복적으로 명상을 하면 마음속 안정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기억력이 높아지고 학습에 집중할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명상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명상의 종류와 방법은 정말 다양하지만 오늘은 장소와 시간에 상관없이 조금 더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1단계, 바른 자세입니다. 우리가 일어서 있을 때나 앉아 있을 때, 그리고 누워 있을 때도 항상 바른 자세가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명상할 때도 바른 자세가 필요합니다. 먼저 등을 곧게 편 채 의자나 바닥에 앉아 턱을 당깁니다. 이때 구부정하게 있거나 한쪽으로 치우친 자세는 좋지 않으니 틀어진 자세를 바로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2단계는 눈을 감고 편안하게 호흡하기입니다. 호흡은 복잡하고 정리되지 않은 마음을 다스리는 좋은 방법인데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다시 숨을 내쉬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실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라면 숨을 내쉴 때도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같은 속도를 유지하도록 해요. 여기서 코 호흡이 거칠어지지 않도록 조용하고 천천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단계는 나를 되돌아보며 즐거운 경험을 떠올리는 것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불안한 마음은 버릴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해요. 그리고 즐거웠던 경험이나 행복했던 경험을 떠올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네, 여러분, 지금까지 명상 실천 방법으로 총 3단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그럼 명상 영상을 보면서 실제로 명상을 해볼까요?
경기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함께하는 마음챙김 명상. 여러분 안녕하세요. 짜증과 우울함이 느껴질 때를 위한 인사이드 아웃 명상입니다. 먼저 자세를 바르게 해봅니다. 의자에 앉아 양 발바닥이 바닥에 닿도록 앉아보세요. 발바닥 전체로 지그시 바닥을 눌러 지면에 닿아 있는 부분의 지지감을 느껴봅니다. 양손은 무릎 위에 두고 허리는 곧게 편 후 어깨에 힘을 뺍니다. 그리고 턱은 살짝 목 쪽으로 당기고 미소를 띄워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몇 번 더 천천히 숨을 쉬어보세요. 그리고 내 마음이 영화 스크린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지금 내 마음이 하늘이라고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구름들은 나의 감정이라고 상상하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속에 어떤 감정 구름들이 지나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여러분, 영상을 보며 명상을 잘 해보았나요? 내가 기분이 좋을 때와 나쁠 때도 명상할 수 있는데요. 때로는 잠이 오지 않거나 편안하게 쉬고 싶을 때도 명상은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잠들기 전 누운 상태에서도 편안한 마음으로 명상할 수 있습니다. 그럼 명상을 한 소감을 친구들과 나누어 볼까요? 활동지 명상 소감 나누기. 첫째, 명상을 한 소감을 적어봅시다. 둘째, 발표를 통해 친구들과 명상을 한 소감을 나누어 봅시다. 셋째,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어 명상의 단계를 정리해 봅시다.
영상을 멈추고 활동지의 첫 번째 활동을 마친 후에 영상을 다시 재생해주세요.
오늘은 명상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명상의 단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명상의 3단계는 무엇이라고 했었죠? 셋을 세면 다 같이 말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네, 맞아요. 바른 자세, 편안한 호흡, 내 마음 되돌아보기였습니다. 명상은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으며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준답니다. 오늘 배운 명상을 잘 기억하고 생활 속에서 우리 같이 명상을 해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